안녕하세요, 엄빠 여러분. 가정의학과 의사 허양임입니다. 아니요. <laughs>
물.
끓여서 막 <laughs> 야외 활동 시간이 현저하게 줄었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질병들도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. 사실 요즘 아이들 보고에 따르면 실외 활동을 하는 시-, 평균 시간이 한 삼십사 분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. 사실 아이들은 밖에서 뛰어노는 활동이 아이들 성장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. 스트레스 해소도 되겠고 또 적당한 햇빛 노출을 받아서 비타민 D도 만들어지고, 특히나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 나가서 좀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셔서 집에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실내에서 사람들이 밀집된 데 가는 것보다는 실외 야외에서 애들이 적당한 공간에서 뛰어노는 것은 아이들한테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좀 탁 트인 공간에 사람이 많이 몰리지 않은 곳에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은 좋을 것 같고요. 어른들과 다르게 아이들은 이제 또 마스크를 쓰고 있더라도 본인도 모르게 자꾸 눈을 비빈다든지 마스크를 만진다든지 하면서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데리고 나가신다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화장실이나 많이 만질 수 있는 기구들 같은 걸 만졌을 때는 자꾸 손을 닦아주고 세정제를 사용한다든지 실제 물로 씻는다든지 해서 계속 손을 닦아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어, 사실 성능은 그 비말을 차단해주는 성능이 좋은 마스크를 쓰는 것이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는 데 좋지만, 특히 아이들 뛰어놀 때는 그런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더 숨도 차고 안에 습기도 차면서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숨쉬기 편한 마스크를 착용시키고 또 가급적이면 자주 갈아서 새 것을 자꾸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마스크를 얼마에 한 번씩 갈아야 된다라는 지침이 있진 않아요. 오염이 됐다고 판단이 되면 바꾸는 건데, 밖에서 놀이하다 보면 뭐 흙을 만졌는데 만져서 자꾸 밖에가 지저분해졌다든지 아니면 안을 봤을 때 많이 습기가 차고 침이 많이 묻어 있다든지 할 때는 바꾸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벗었을 때는 반드시 깨끗한 장소에 잘 보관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든지 부모님이 좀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열이 많이 올라가는 것도 문제고요. 어지러워한다거나 두통, 머리가 아프다고 한다거나 야외에서 오래 있을 때 생기는 일사병이나 이런 걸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빨리 휴식을 그늘에서 쉬게 하고 물을 먹인다든지 해서 염분이나 이런 걸 좀 보충을 해줘야 되겠고요. 만약에 뭐 모기에 물렸다거나 상처가 생겼을 때 소독도 잘 해주고 항생제가 들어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 같은 걸 발라서 이 차 감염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. 만약에 물놀이를 하고 나서 귀가 먹먹하다고 한다거나 귀를 자꾸 간지럽다고 한다거나 할 때 면봉을 사용한다거나 해서 물기를 제거하기보다는 자연건조나 아니면 선풍기 바람이나 드라이 같은 걸로 이제 말려서 안에 오히려 외이도 상처가 나지 않게 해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. 만약에 아이가 나중에 눈이 빨갛게 변한다거나 간지럽다거나 한다면 어, 결막염 같은 것도 많이 유행을 하기도 하고 햇빛으로 인한 눈 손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안과 같은 데 데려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상비약을 좀 갖고 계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긴 해요. 당장 병원 데리고 갈 수 없을 때 이용할 수 있는 소독제, 아니면 연고, 배탈 났을 때 먹는 약이라든지 진통 해열제 같은 계열 약 같은 거는 좀 챙겨서 야외활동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